안녕하세요. 이민영골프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스윙하는 이제 프로 중에 제 롤모델이라고 이제 종종 얘기하는 프로의 어떤 스윙 메카닉 자체를 하나 안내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제가 하는 스윙의 롤모델은 저는 이제 샘 스니드라는 그 프로의 스윙을 좀 제 롤모델로 많이 삼아서 연습을 하는데, 어, 피지에이 선수 중에 어, 가장 볼 스트라이킹이 좋은 선수가 누구였냐라고 뽑으면 단연 이제 샘 스니드라는 프로의 스윙을 많이 꼽아요. 그래서 뭐 별명이 장타자 샘 뭐 이렇게 부르기도 했고, 어, 팔십이 넘은 나이에도 피지에이 투어에 나가서 칠십팔 타를 쳤다고 하는 그런, 음, 진귀한 기록도 있고, 뭐 피지에이, 미국 피지에이에서는 팔십이 승을 했고, 전 세계 통틀어서, 음, 나갔던 투어에서만 백삼십 승 이상을 거두었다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정도로 이게 독보적인 어떤 장타력을 앞세운 그러한 이제 프로 중에 한 명인데, 어, 아이러니하게도 이 샘 스니드의 스윙을 보면, 어, 굉장히 뭔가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거리를 내거나 약간 그런 메카닉과는 좀 다른 방식이었다고 좀 이야기를 해요. 어, 대표적으로 뭔가 샘 스니드가 스윙했던 패턴과 좀 다른 방식의 스윙을 꼽자면, 어, 브라이언 디셈보 같은 선수들이죠. 굉장히 이렇게 뭔가 bulk up 시켜서 본인의 근력을 키운다든지 뭔가 근육량을 많이 올려서, 어, 흔한 말로 이제 근육뚱땡이를 만들어서 강력한 파워를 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관점에서의 스윙을 했던 게 이제 디셈보 같은 선수들인데, 어, 그와는 반대로 이 샘 스니드의 경우에는 뭐 체격 조건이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이 장타를 치던, 어, 한 시대의 어떤 장타자로서, 예, 많은 선수들한테 본인의 메카닉이나 스윙에 대한 것들이 영향을 주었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샘 스니드의 스윙을 자세히 보면, 음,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그 샘 스니드가 마-, 남긴 명언 중에 하나가, 이 많은, 어, 골퍼들이 골프채를 잡듯이 뭐 나이프와 포크를 들고, 어, 있다고 하면, 어, 모두 굶어 죽었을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밥을 먹는데 숟가락을 너무 꽉 잡고서 아주 강한 힘으로 숟가락으로 밥을 퍼서 먹으면 이 밥 먹는 그 한 숟가락이 입에 들어오기도 굉장히 버겁고 힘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좀 강조한 거죠.
그래서 샘스니, 샘스니드의 그 스윙의 메카닉 자체에 맞게 제가 휘둘러 보면 좀 부드럽게 이렇게 헐렁한 느낌으로 흔들어서 쳤다는 거죠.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하고 좀 더 가깝다고 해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아이언으로 덜렁덜렁하게 치세요라고 하면서 올린 영상이 있는데, 예, 그러한 느낌하고 조금 맥을 같이 하는 거라고 좀 이해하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샘 스니드처럼 공을 치려면 이렇게 부드럽게 헤드 무게로 휘두르는 느낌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손목에 힘 자체를 많이 풀어서 이렇게 덜렁덜렁하게 이렇게 흔드는데, 프로들 보면 이게 공 치기 전에 손목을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풀어주는 걸 뭐라고 하냐면 이제 waggle 한다고 하는데, 그러한 waggle을 통해서 손목의 힘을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서 임팩트 할 때 이렇게 찰싹찰싹 이렇게 스냅샷을 부드럽게 만들어내고자 이제 하는 동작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손목의 힘을 컨트롤했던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스윙하면 굉장히 부드럽고 강한 파워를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휘두를 때 마지막 마무리 때 이 클럽 헤드가 피니쉬에 이렇게 넘어오는 느낌을 좀 이제 자세히 한번 보시면, 아, 이렇게 힘을 많이 빼면 피니쉬가 저러한 느낌들이 나는구나 라고 하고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제 피니쉬 느낌만 보세요. 네, 제가 피니쉬를 최대한 힘 빼고 넘어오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볼 스피드 자체는 육십오 정도 나왔고 비거리가 이백육십 미터 정도까지 나갔는데, 뭐 내리막을 감안해도 한 이백사십, 오십 미터 사이는 이제 거리가 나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팔의 힘을 부드럽게 만들어낼수록 클럽이 흔히 이제 그런 얘기 하죠. 클럽을 던진다, 뿌린다, 뭐 이런 이야기들 하잖아요. 이 클럽을 던지거나 뿌리는 느낌을 만들 때는 우리가 최대한 이러한 불어, 부드러운 느낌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트레이닝 했던 분이, 어, 피니쉬만 하면 이렇게 깨우뚱하거나 흔들흔들 하시고 뭔가 이렇게 배치기 한다고 하죠. 얼리 익스텐션 하면서 이게 힙이 이렇게 일어나지면서 반대로 무너지는 그러한 형태의 스윙을 하던 분이 있는데, 어, 그분이 오히려 최근에 이제 어깨랑 손목이나 이 팔의 힘을 많이 빼고 부드럽게 휘둘렀더니 몸이 이렇게 얼리 익스텐션이나 배치기 하지 않고 골반의 각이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프로들처럼 뭔가 이렇게 활 모양의 피니쉬가 좀 잘 나오지 않는 이유가, 어, 그걸 보면서 저도 또 하나 깨달은 건, 아, 훨씬 더 힘을 많이 컨트롤해야지만 우리가 스윙하는 고관절의 각도나 이런 바디 포지션의 각도가 훨씬 더 이뻐질 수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윙하실 때 이 고관절의 각도 자체를 이렇게 좀 이쁘게 만들어서 좀 더 멋있고 이쁜 스윙을 하고자 하시잖아요. 네, 이런 걸 만들 땐 어깨나 손이나 팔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덜렁덜렁하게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어서, 예, 이 상태를 피니쉬까지 유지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휘둘러 보면 뭐 당연히 방향 자체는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어웨이로 다 들어오잖아요. 방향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똑바로 바르게 가는 공들을 분명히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그립을 잡을 때 여러분의 손 안에, 어, 작은 새가 있다, 이런 느낌으로 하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손에다가 새를 넣고서 너무 꽉 움켜쥐면, 예, 새가 죽어버리겠죠. 그래서 이 새가 죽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손만 모아서 치는 느낌을 만들어서, 예, 애기 손잡듯이 한다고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좀 최대한 부드럽게 그립을 잡아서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제 팔만 보시면 상당히 부드럽게 이렇게 풀어서 때리는 걸 많이 보실 텐데, 결과적으로는 자, 제가 몸을 좀 덜 쓰고 팔에 스냅만 부드럽게 만들어서 임팩트 해볼게요. 자, 팔에 스냅만 가지고 이렇게 때려도 지금 한 육십이 점 오 정도 나왔는데, 뭐 비거리로 보면 한 이백이십, 삼십 미터 정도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이 삼백 야드 이상을 치는 안정적 거리를 갖고 있는 플레이어들은 이 팔의 스냅을 상당히 잘 쓰시거든요. 그래서 보면 여러분들 주변에도, 어, 체구가 작거나 뭔가 거리가 그렇게 막 장타가 날 것 같지 않은 분이, 어, 거리가 꽤 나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 자세히 보시면 공통점이 이 임팩트 순간에 손의 힘을 최대한 잘 빼서 이런 제가 설명드렸던 스냅샷을 쓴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스냅을 이용해서 피니시까지 넘기면 이 클럽 헤드 페이스에 공이 좀 붙어 있거나 밀어서 친다는 이런 감들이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제가 느끼는 것과 같이 샘 스니드의 그런 메카닉처럼 스윙을 하겠다라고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몸에 무리가 안 가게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을 거고, 그래서 샘 스니드의 그 파워는 좋은 리듬하고 템포에서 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닉팔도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샘 스니드 이렇게 빈스윙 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드럽게 하되 샘 할 때는 백스윙을 최대한 컴팩트하게 빨리 들어 올려주시고, 예, 내려올 땐 스니드 하면서 팔에 힘을 빼고 날려주시면 돼요. 샘 스니드 이런 식으로. 네. 어, 여러분도 한번 샘 스니드 하면서 임팩트 해보시면 그래도 제가 롤모델로 여겼던 어, 샘 스니드의 스윙의 메카닉을 조금이라도 이해하시면 지금보다 좋은 결과가 꼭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부분들을 향상시키고 좀 더 쉽고 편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는 방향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꼭 댓글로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